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 도론도담의 시간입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늘의 주제는 어, 뉴 패러다임인 대승불교의 특징들이라는 어, 주제로 가지고 어, 이 도론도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앞에가 저기 어디입니까?
아, 저기 저, 어, 여기 지금 요, 요 해안, 해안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모래사장이 되어 있거든요. 잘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여기가 이제 송정해수욕장, 예, 송정해수욕장 주변이 되겠습니다.
네네네네. 예, 예.
그리고 요, 바로 여기는요, 음, 여기는 이제 요 일부가 되겠는데 조금 더 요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도 있거든요.
예, 예.
여기가 구덕포라는 항구가 되겠습니다.
음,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요, 어, 요 이렇게 지역이 그 해운대의 거의 끝단, 끝단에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음, 경치인데요. 해운대 끝단인 청사포, 청사포 위쪽으로는 이제 구덕포, 구덕포 위쪽으로는 송정 이렇게 됩니다. 근데 구덕, 구덕포 지역이 해운대에 들어가는지 송정에 들어가는지 그, 그, 그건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자신이 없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에, 지금, 지금 이 시간이 오후 시간이 돼서 이제 점점 점점 어두워져 오고 이제 저쪽에 송정해수욕장에 이제 에, 그 가게의 불빛이 이제 좀 점점 점점 많이 켜지는데요.
예. 이게 이제 내일이 되면은 한바탕 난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일기예보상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즉 내일은 뭐 전국적으로 비가 오고 남해안 지역은 뭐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 강풍과 폭우를 동반한, 강풍과 이 풍랑을 동반한, 어, 비바람이 불 것이다 라는 뭐 이런 일기예보가 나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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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지금은 현재는 어, 예상보다 평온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바다, 바닷가에 파도 소리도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예, 제 생각에는 조금 이렇게 폭풍과 몰아치고 막 그냥 방파제에 큰 파도가 때리고 해야 되는데 이게 <laughs> 조금 그렇네요.
<laughs> 아까, 아까 저기 밑에서, 밑에 바닷가에서 진짜 너무 겁이 났습니다.
어.
파, 파도가 너무 몰려와서 암남공원 생각이 나서 <laughs>
아이고, 그거 상황, 상황 딱 보면 모릅니까? 그 여기서는 썰려도 뭐 사망할 염려는 전혀 없거든요.
그 대신 많이 다칠 겁니다.
예.
<laughs> 도, 도, 돌에 받치면 얼굴 막 작살납니다.
<laughs> 아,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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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 맙시다.
<laughs> 많이 상처 날 겁니다. 작살난다 말은 너무 좀, 좀 저간 말인가요? <laughs>
예, 일단은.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 저거를 이 주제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그 이천 년 전에 인, 인도 상황은, 이천 년 전 인도 상황은 그 이 잔잔한, 지금처럼 이렇게 보이는 요런 그 잔잔하게 보이는 바닷가랑 똑같다 이겁니다.
예,
똑같고, 그 대승불교 사상이 공사상을 중심으로 한 대승불교 사상이 딱 이렇게 나, 나타나니까 그게 이제 풍랑치는 그런 바닷가, 큰 이제 폭풍이 일어서 거대한 이 파도가 때리는 그런 음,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우리가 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이 그때 당시 상황을 한번 유추를 해보면요, 어, 당시 사상계에, 특히 불교 사상계에 대단한 그 일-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리고 이게 나온 이제 그 어, 대승불교 사상이 나온 어, 원인에 대해서 부파불교가 너무 이렇게 현학적으로 흘렀다. 너무 소수 특권층, 문자를 해독할 줄 아는 소수, 소수 특권층, 그 시간적 여유가 있는 출가자들, 그런 사람들 중심으로 이렇게 교리가 흘러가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중심이 딱 되어, 되다 보니까 이제 나머지 사람들은 다 소외된 거죠. 소외, 소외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동으로, 반향으로서 대승불교가 나왔다는 그런 그, 어, 주장도 한 가지가 성립이 가능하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은 이 이천, 지금부터 이천이백 년 전에서 이천 년 전 사이에 만들어지는, 형성되는 인도 육파 철학들, 예, 바라문교 육파 철학들, 이 육파 철학이 이 부파불교를 보나마나 열심히 공격했을 게 틀림없거든요.
그렇다고 봐야죠. 자리, 자리를 이제 다, 다시 찾아와야 되니까, 원인을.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전에는 불교가 나오기 전에는 자기들이 지배적인 사상이었는데 불교가 나오고 나서 많이 밀렸단 말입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자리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육파 철학이라는 걸 만들어서 보나마나 부파불교를 맹공했을 게 틀림없다고요.
맞습니다.
예, 인도 전역에서 막 이렇게, 어, 부파불교의 그 고승들한테 시비를 걸어서 논쟁을 일으키고 또 자기들이 그걸 이제 내용적으로 논파를 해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한 그 외부적인 요, 이, 이, 딱히 뭐 외부적인 것만은 아니죠. 외부에서 이제 불교에 대한 도전, 걸어오는 도전, 거기에 대한 반향으로라도 이 대승불교가, 아, 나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사상적으로는 그렇게 큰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보고요. 이 대승불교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개념어, 새로운 개념의 등장, 공이라는 새로운 개념의 등장. 저는 이거 부파불교에서는 이거는 주요한 수로로 사용을 안 했다고 보거든요. 이게 만약에 부파불교에서도 주요 수로, 수로로 사용을 했다고 할 것 같으면은 이미 공에 대한 경전들이 수십 내지 수백 개가 있어야 돼요.
아,
직간접적으로 이 공, 공을 언급하는 그런 경전들이.
네,
근데 지금 뭐 열 개? 뭐, 뭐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열 개 남짓 많아봤자 뭐, 뭐 이삼십 개?
음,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이건 뭐 대승불교가 나오고 난 다음에 역으로 이 부파불교 내에서 만들어졌다라고 보는 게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자연스럽다고 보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초기 대승불교에서 등장한 그 공이라는 혹은 공성이라는 개념, 슈냐 혹은 슈냐타라는 이 개념이 아주 혁신적인 그런 개념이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건 뭐 이 어떻게 보면은 뭐 괴물스러운 그런 측면도 있죠. 왜냐하면 반야심경을 보면은 공 안에서 뭐, 뭐 나머지가 다 와해돼 버린 거예요. 다 무화돼 버리고 그냥 구별도 사라지고 사실상은 뭐 이건, 이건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라고 이제 부정해 버리는 것이거든요, 그게.
음,
그래서 이제 공이라는 혁신적인 사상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 혁신적인 사상이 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이 뭐 오온이니 뭐 사성제니 십이연기니 뭐, 뭐 기타 등등 십팔 개니 하는 복잡다단한 이런 이론들, 그런 이론들은 이거 뭐 쉽게 말해서 일자무식인 일반 서민들은 이, 이해조차 불가능했을 거라고 보거든요, 저는.
음, 음,
근데 공이라는 뭐 간단한 수로를 딱 가지고 나와서 야, 이거 씨 뭐 공 내지 공성 속에서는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어.
음,
공 내지 공성만 제대로 딱 이렇게 어 배우고 이것만 제대로 공부하고 이걸 체험하다 보면은 이 너도 부처가 될 수 있다.
음.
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아, 진짜 좋습니다.
예, 혁명적인 사상이지.
맞습니다.
예? 이건 뭐 무지하게 간단하잖아요. 다른 거 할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 공이라는 수, 수로가 혹은 공 내지 공성이라는 수로가 이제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특징은 뭐냐 하면은 다불 다보살이 된 겁니다.
아,
예. 이 부파불교에서는 불은 석가모니불 오직 한 분, 또 뭐 과거 칠불, 뭐 과거 뭐 사십 몇 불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기도 하는데 그건 나중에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솔직히 크고요.
음, 아, 아,
일단 그 부파불교까지 내려오는 정통 사, 음, 그 사상 안에서는 석가모니불 한 분, 그 다음에 보살은 석가모니불의 전생인 호명보살, 뭐 요렇게 딱 일불 일보살, 나머지는 최고 가면은 다 아란, 요렇게 됐을 거라고요.
음, 아, <laughs> 아, 아,
예. 근데 이제 다불 다보살 이렇게 간 거죠.
아, 그렇죠.
여기서 이제 보살에 대해서 좀 재밌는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보살이라는 게 뭐 어마어마한 오랜 시간 동안 이 기다렸다가 다음 세상의 부처가 된대요.
음, 음,
그 미륵불도 뭐 오십육억 뭐 몇천만 년입니까? 오십육억 칠천만 년인가? 지난 다음에 이 뭐 지구 이 사바세계에 와서 어 다음 부처님이 된다 뭐 이런 이런 주의잖아요. 근데 그런 걸 다 깨고, 야, 부처도 셀 수 없이 많고 보살도 셀 수 없이 많다.
음,
근데 부파불교에서는 이제 다음 시대의 부처가 되려면은 이 보살은 현재 이 부처의 가르침을 받아서는 안 돼. 이 부처가 열반이라든지 뭐 해탈에 관한 어떤 가르침을 딱 하게 되면은 이 보살은 그걸 듣고 그냥 아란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음,
그러면 그걸로 땡이야. 왜? 윤회를 안 하기 때문에 아라한들은 불수후유잖아요.
아,
다, 다시 태어나지 않으니까. 이게 중생세계에 사바세계에 다시 태어나야 뭐 부처가 되어서 중생을 구제하든가 말든가 할 건데 안 태어나 버리면 그걸로 땡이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음 세계의 부처가 될 사람, 이 사람은 현재 보살이라도 현재 부처의 가르침은 깡그리 무시야.
<laughs>
안 들어.
어, 어,
예. 그래야 자기 나름대로 수행을 해서 오랜 오랜 보살로서 어, 쉽게 말해서 억급의 세월을 견뎌내고 수행을 하면서 다음 자기가 부처가 될 때가, 때가 딱 되면은 음, 부처가 된다라는 겁니다.
어,
자기가 그냥 수행을 해서. <laughs> 근데 대승불교는 무슨 개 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어. 그거 다 엉터리 거짓말이야. 음, 우리는 누구든지 부처가 될 수 있어.
음,
누구든지 보살 될 수 있어. 예? 그 보살이 이 위로는 부처의 가르침을 구하고 부처가 되기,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아래로는 중생을 구제하는 그런 사명을 띈 존재이기 때문에 보살이 여러 명이라도 아무 상관없고 현 보살이 현, 현 부처의 가르침을 들어도 아무 상관없다 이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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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얼마든지 가르침을 받을 수가 있어.
음,
예. 그래서 이런 그 열린 음, 이제 시각으로 완전히 그 불과 보살에 대해서 삼백육십 도 다 열어버리는 거예요.
음,
사, 사방 사유, 어, 상하, 음, 쉽게 말해서 십방, 십방으로 모든 방면으로 다 개방해버려.
음,
예?
음,
너도, 너도 보살이고 나도 보살이고 우리 모두 보살. 이게 가능한 거야. 너 부처 나 부처 우리 모두 부처. 이것도 가능한 거예요.
음, 아,
그 가능성을 확 열어버린 거야. 완전히 이게 다른 세, 세상이 돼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부파불교에서 봤을 때는 이 미친놈들이야.
<laughs> 맞습니다.
완전히 미친놈들이야. 완전 미친놈들. 예.
<laughs>
이거 진짜 외도야. 이 사람들 봤을 때는.
음, 사이비.
예.
<laughs>
이 외도가 불자를 가장을 하고 어, 들어온 것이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 대승불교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공이라든지 다불 다보살이 지배적인 어떤 그, 어, 사상이 돼버리면은 이론의 틀이라든지 뭐, 어, 그런 그 배경이 돼버리면은 이게
음, 음,
불교에 있어서 새 패러다임이 등장한 거죠.
음,
새로운 이 패러다임이 창조된 거죠. 이제 대승불교 저거, 어, 저 부파불교 저거 할 필요 없어.
그렇죠. 음,
우린 대승불교 이거, 이거 하면 돼.
음,
그리고 또, 또 중요한 특징이 우리는 대승이다.
어, 마하야.
마하야나. 부파불교 쟤들은 히나야나 소승이야. 작은 수레.
아,
열심히 공부해봤자 지만 말 안 되고 마는 작은 수레.
음, 음,
근데 우리는 큰 수레야. 내가 공부를 하면 한편으로 내가, 내가 공부를, 공부나 수행을 통해서 습득한 그런 내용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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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려줘. 예? 다 개방해. 공개해. 그래서 같이 가자 이거야.
맞아, 맞아.
내만 타고 가는 게 아니고 너도 타고 나도 타고 우리 모두 타고 가자.
음,
그래서 이 대승의 수레는 크기가 얼만지 몰라. 몇, 몇 인승인지 모르는 거예요.
아,
소승 수레는 다 일 인승이야. 전부 다.
<laughs>
일 인승, 일 인승. 일 인승인데 여기는 이 수레는 보살이나 부처의 원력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이게 오십 인승이 될 수도 있고 오십억 인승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예, 예, 예.
맞습?
자유자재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맞아.
그러니까 이런 그, 어, 부파불교에는 없는 새로운 특징들, 이게 대승불교에는 막 이제 나오, 등장한 거예요, 이게.
아, 아,
예, 그래서 가장 큰 특징들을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새로운 어떤 그 사상, 주의 주장에 있어서의 새로운 음, 수로들, 새로운 핵심어들,
음, 음, 음,
요런 그, 어, 이 수로들이 등장했다는 것. 그 다음에 이 수행 측면에 있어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불과 보살이 될 수 있다.
음, 음, 아,
불과 보살의 수, 수도 무한대, 예, 무제한, 예, 뭐 이 지구상에 있는 지금 팔십억 명인데 팔십억 명 전부가 다 부처가 될 수도 있고, 전부 다 보살, 보살이 될 수도 있고, 예?
아, 생각했다. 음, 어, 아,
나아가서 이 유정중생들, 뭐 우리 집에 있는 어 이거 뭐 반려묘, 반려견, 어 내가 예뻐하는 개, 아들처럼 취급하는, 딸처럼 취급하는 우리 집 개, 혹은 우리 집 고양이, 얘들도 부처가 될 수 있다 이거야.
어, 음, 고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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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개방을 해버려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이게. 뭐 실질적으로 안 된다 하지만 기분은 일단 좋죠.
어, 어,
뭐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 특히 그 법화경을 보시면은
음,
이 불, 너는 뭐 지금부터 뭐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부처가 되는데, 뭐 네가 만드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고 뭐 이름이 뭐고 뭐 그게 중생이 얼마고 뭐 쭉 설명하는 게 그게 소위 수기를 주는 그게 등장을 많이 해요.
어, 음, 아,
예. 수기가 뭐 어떤 집단에 수기를 주기도 하고 개인들한테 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처음에 등장한 게 십 대 제자, 마가섭, 뭐, 어, 목건련, 뭐 이런 사람들이 수기를 받는다고요. 석가모니불한테 그 이 법화경 안에서.
음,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단체로 막 줘요. 비구니들 단체한테도 주고, 뭐 비구 단체들한테도 주고, 막 줘, 막 줘. 아라한이 못된 아라한 그 밑에 사람들한테도 막 줘. 예. 그리고 용녀가 바다 밑에서 문수보살을 따라 나온 용녀가 이 남자로 변신해가지고 부처가 돼.
음, 음, 어. 하하, 용녀성불.
예, 용녀 성불.
어,
그걸 보여줘. 눈 깜짝할 사이에 성불하는 걸.
대박. <laughs>
근데 이건, 이건 또 뭐냐? 뭐 적신성불하고 마찬가지죠. 눈앞에서 성불하니까.
예, 그렇군요.
근데 그때 당시에 부파불교의 사상은 뭐냐? 여자는 성불할 수 없다.
아, 음,
틀림없이 그랬을 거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 사상, 이런 사고방식이 이 석가모니불이 등장할 때 인도의 지배적인 생각이었다라는 거지.
음,
그럼 여자는 남자의 부속물, 뭐 재산, 이런 식으로 취급, 취급되어 있는 상, 상황에서 교단이 생성이 되고 만들어지고, 아난이 뭐 어, 석가모니불의 특청을 하고 세 번인가 이제 이, 이 요청을 해서 세 번째 석가모니불이 아이고 뭐 네가 뭐 이렇게까지 나오니까 내가 졌다 하면서 비구니들도 받아, 받는다.
아, 아,
지금부터 여자들도 출가를 할 수 있다, 우리 교단에는.
음, 음,
그렇게 해서 받아줬을 거라고요. 그때까지는 이 인도 사상계의 어떤 그 집단에는 여자는 들어갈 수가 없어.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어. 근데 그걸 개방을 한 거예요. 개방을 했는데 이 법화경에 반야경이나 화엄경과 비슷한 시기에 등장했던 법화경에 이런 용녀성불론이 등장한 거는 뭐냐? 반대로 생각하면은 부파불교에서는 여자는 성불할 수 없다라고 본 것이라고 틀림없이 여자의 몸으로는 성불이 안 된다.
음, 음,
근데 여기 이 대승불교의 핵심 경전인 법화경에서는 뭔 소리 하고 있어? 여자도 성불할 수 있어.
어,
단 좀 중화를 시켜서 약간 약화시켜서 여자의 몸으로 바로 성불하는 게 아니고 남자로 바꿔서 <laughs> 성불한다.
어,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타협적인 이제 그 방안을 제시를 하죠.
아, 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여자도 성불할 수 있을 가능성을 열어놨다.
아,
음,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이 새로운 패러다임, 이것도 하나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렇게 제시를 한 게 바로 대승불교다라는 겁니다.
음.
음,
굉장히 그 깨달음이 심오해서 너무 소승불교는 좀 어떻게 보면 좀 폐쇄적이다. 좀 너무 뭐 치우쳤다.
음, 음, 음,
하는 그런 어떤 경향이 짙다는 것을 깨쳐서 아마 대승불교가 태동되지 않았나. 진짜 제대로 된 깨침이 열린 사람들이 연 불교가 아니었느냐. 진정한 의미에서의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은 대승불교였다. 이렇게라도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게 열광을 했을 것이고, 이 대승불교가 중국의 불교가 전해진 게 뭐 후한 명제인가 그렇게 되는데, 그게 뭐 이, 지금부터 거의 뭐 이천 년 전이거든요.
어, 어,
그때 이제 전해졌다고 보는데, 그 공인된 게 그렇고, 그 이전에 이미 뭐 민간에는 좀 퍼져 있었다고 보면은 대승불교가 태동할 때 거의 중국에도 불교가 들어가 있었다고 봐지거든요.
어,
그리고 어쨌든 간에 공식적으로는 대승불교는 뭐 그 이후로 서역을 거쳐서 이 중국으로 들어가는데, 소위 말하는 그 이, 이 비단길, 비단길을 따라서 들어간다고 이제 보여지는데, 그게 이제 지금 중국 서쪽 지도를 보시면은 그 지역에 타클라마칸 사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 타클라마칸 사막의 남쪽에는 이제 그 유명한 곤륜산맥, 북쪽에는 천산산맥.
아, 아, 아,
근데 천산산맥 쪽, 쪽의 길이 이 서역 북로, 곤륜산맥 쪽이 서역 남로, 그러니까 타클라마칸 사막 기준이죠.
아, 아,
근데 서역 북로는 또 천산 북로하고 천산 남로하고 갈려요.
아,
천산산맥의 북쪽으로 가는 천산 북로, 남쪽으로 가는 천산 남로, 그렇게 갈리는데, 어쨌든 간에 그 세 갈래 길을 통해서 그 불교 사상도 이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네, 네,
본격적으로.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뭐 부파불교는 안 들어오고 대승불교만 들어왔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는데, 부파불교도 다 들어와서 번역이 다 돼요, 그게.
네.
그래서 그 아함경이라는 게 한 삼사백 년 지난 다음에는 전부 다 번역이 되거든요. 근데 번역되자마자 창고로 다 들어가. 다 들어오고 중국인들이 거부해.
아, 그렇습니까? 허허.
예, 거부하고 대승불교는 전부 받아들여.
야,
예, 그래서 대승불교는 중국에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게 되죠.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그 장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부파불교는 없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게 중국에서 자리를 잡았고, 또 나가서 몽골, 티베트, 또 더 나아가서 더 동진해서 고구려, 백제, 신라로 전해져서 지금 한국 불교가 되었고, 또 일본에도 건너가게 되죠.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이 여러 나라에 수억 명의 그 사람들, 뭐 역사적으로 다 치면 한 이천 년 동안 전달이 됐으니까 수십억 내지 수백억 명한테 전달이 됐겠죠.
음, 네,
그런 사람들한테 대승불교가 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졌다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그 대승불교는 대승불교 나름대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연 장점들이, 그런 장점들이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예.
야, 이 대승불교의 장점들은 아무래도 뭐 대승불교의 어떤 선지식들이 깨닫지 않고는 도저히 뭐 이런 대승불교의 이런 가르침을 어, 낼 수가 없었지 않았냐. 제대로 깨달았기 때문에 이 대승불교라는 이런 불교가 태동된 것 같고, 소승불교는 어떻게 보면 다분히 좀 폐쇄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아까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다분히 현학적이고 뭐, 뭐 좀 공부 깨나 깨나 한 사람들만 뭐 볼 수 있는 그런 불교였는데, 뭐 석가여래의 어떤 가르침을 제대로 공부해서 뭐 마음을 열고 보니, 한 소식 하고 보니, 아, 이게 소승, 소승은 아니다 라고 해서 아마 대승불교가 본격적으로 이 서민들 사이에도 막 많이 퍼졌지 않았나, 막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또 남방불교는 지금 또 소승불교죠. 소위 말하는.
아, 지금 현재 말입니다.
예, 예, 그 부파불교의 전통을 이어받아 특히 상좌부 뭐 이런 전통을 이어받았죠.
예, 예,
그러니까 상좌부가 좋으면은 상좌부 하는 것이고, 예, 예.
예, 예,
또 대승불교가 좋으면은 대승불교 하는 거죠.
예,
그 우리가 지금 뭐 불가사의 한 유적이라 하는 보로보두르인가 그 인도네시아 가면은 있잖아요.
야, 예, 사원,
그 이제 어, 예, 예, 그 거대한 어, 이 불상과 불탑으로 이루어진 그런 그 유적이 이렇게 발견됐지 않습니까? 지금 아주 유명한 관광지가 되어 있는데요.
예, 네.
그 대승불교였대요. 거기 들어간 불교가. <laughs>
어, 인도, 아니, 동남아시아 불교가 말입니까?
예, 예, 인도네시아에, 인도네시아에. 그리고 지금 그 소승불교권인 캄보디아, 거기 유명한 자야 바르만 칠 세가 있거든요.
어, 야,
크메르 제국에.
예, 예,
자기 스스로가 관세음보살의 화신이다 생각하고 자기 제국 그 영토 안에 이게 이, 이 노숙자를 위한 여관, 어, 공짜야 공짜.
예, 예, 예.
노숙자들은 가서 그냥 잘 수 있어. 노숙자도 잘 수 있고 여행자도 잘 수 있어. 그런 여관을 무지하게 많이 만들었어요. 몇백 개 만들었어.
남방에도 엄청나게 대승불교가 들어갔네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이거 저거 저기 뭐야 저 병원 병원 요즘으로 치면은 병원 병원을 또 무료 병원을 전국에 또 몇백 개를 만들었어.
예, 예,
예, 이 양반이 말 그대로 그 관세음보살의 자비정신을 자기 영토 내에서 그대로 실천한 분이에요.
예.
예.
대승불교의 어떤 보살 정신을 완전히 실천한 사람이네요.
예, 예. 아, 우리가 지금 앙코르와트만 알고 있지만 앙코르툼인가 하는 또 어, 거대한 유적지가 있어요.
음,
요즘 앙코르와트는 지금 점점 가면 갈수록 야 이거는 뭐 힌두교 사원이다 뭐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 앙코르툼은 백 퍼센트 불교 사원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불교 신자도 앙코르와트에 가가지고 야, 씨 불교다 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예, 예, 예.
그거 보면 조금 웃기기도 하고. <laughs> 야, 어쨌든 간에 뭐, 어, 인도 차이나 반도에도 대승불교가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과거에는. 지금은 이제 베트남은 대승불교 우세.
아,
그, 그렇다고 해서 부파불교 없는 것도 아니에요. 있어.
아,
있고 뭐 캄보디아, 그 다음에 그 라오스 이런 데는 이제 저거죠.
음, 아,
부파불교죠.
음,
또 뭐 미얀마, 옛날 버마, 거기도 부파불교.
아, 아, 아,
또 옆으로 오면은 태국이죠. 태국.
아,
태국에는 이제 부파불교하고 대승불교, 부파불교 조금 우세하지만 대승불교도 뭐 만만찮게 있고요.
아,
그 밑으로 이제 스리랑카.
음,
스리랑카는 이제 완전히 부파불교죠.
아, 아,
대승불교는 거의 없고. 그래서 동, 지금 동부가 중국, 한국, 일본은 또 대승불교죠.
아,
어, 대만도 대승불교고.
아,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나쁜 게 아니다 보거든요.
아,
아니 그냥 입맛대로 고르면 되는 거지. 내가 필요한 데 따라 가지고.
맞습니다.
예? 요즘 같은 세상에 뭐 강제적으로 뭐 넌, 넌, 어? 넌 부파불교해. 초기불교가 위대하니까 뭐 이거 해. 대승불교 저거 전부 사입이고 거짓말이니까 저거 하지 마. 특히 선불교 그거 완전 엉터리야. 그거 하면 안 돼.
<laughs>
어, 화두 참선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위빠사나 해야 돼. 내가 보니까 위빠사나가 더 황당하더만.
<laughs> 그렇습니까?
그 위빠사나 더 힘들어요. 진짜 그 마지막에 가, 가서 신수신법 사 단계 중에 이게 법념처에 가면은 무지하게 힘들어요.
어, 어, 어,
이걸 어떻게 하지 않은, 도대체 갈피를 잡을 수 없는 그런 것도 많이 나와요.
아,
근데 그거 하는 게 지금 뭐 나 들숨 날숨 그거 가지고 이게 위빠사나다 하고 이것만 하면 다 된다. 물론 그거 해가지고 어? 깨달을 수도 있겠지. 아라, 아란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 전체적으로 보면은 비중은 법념처까지 가야 돼요.
음, 음, 음,
가야 되고 단계적으로 신수, 신법 이렇게 가기 때문에 마지막 법념처에 대한 위빠사나 수행이 철저하게 다 끝나야 완벽한 아라한이 되는 거예요.
음,
그게.
아,
그게 이게 더 복잡해.
음,
근데 뭐 대승불교 이거 지금 뭐 화두 참선 얼마나 좋아. 화두 하나만 줄기차게 하면 되니까 가방끈이 짧든 길든 어 이거 나이가 적든 말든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아, 아,
어떤 측면에서 이게 더 간단해. 근데 지금 사람들 이게 싫대.
아,
어? 어 하지 마. 하지 말고 위빠사나 하세요. 들숨날숨 열심히 하세요. 근데 그것만 하면 되는 거지. 열심히 하면 돼. 내 거 좋다 하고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다른 사람들 그 비방하지 마세요. 이건 비불교적이고 반불교적인 거야.
아, 맞아요.
대승불자들도 마찬가지야.
아,
소승불교라고 폄훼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아,
저게 조, 좋아 보이고 거기에 맞는 사람들은 부파불교 뭐 초기불교 하는 거고 위빠사나 하는 거고, 또 개중에는 또 야 저런 거보다 나는 이거 이거 어 이 이 뭐야 대승불교가 좋고 그 중에서도 참선이 좋고 참선 중에서도 또 이거 이거 화두 참선이 더 좋아.
아, 아, 음, 음, 음,
아, 간단해서.
아, 아,
그럼 이거 하는 겁니다.
자기 인연 따라 하는 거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누가 뭐 어떤 수행을 하든 그거에 대해서 그 뭐 가타부타 뭐 올리 그러니 이렇게 그런 걸 다 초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사람 수준이 다 천차만별 아닙니까? 근기가, 소위 말하는 근기가.
예, 맞습니다.
그럼 자기 근기에 맞는 수행법을 찾아서 하면 되는 거고, 또 뭐 화두 참선 한 삼십 년 했는데 어, 어, 얻어지는 바가 없다 나는 위빠사나 갈 거면 가세요.
예.
안 말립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거 뭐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죠.
예,
위빠사나 또 해가지고 막힌다. 아이씨, 나 화두 참선 한번 해봐야 되겠어.
예,
저기 뭐 또 좋은 게 나올지도 몰라.
어,
그럼 화두 참선 또 하시는 거고.
맞아.
그러니까 대성인이 소성인이 남방인이 북방인이 뭐 부판이 뭐, 어, 참선인이 뭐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예.
맞습니다.
자연스럽게 자유스럽게 자기한테 맞는 거 찾아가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방거사님 음, 내용에 대해서 어, 또 여러 가지 댓글을 달아주실 분은 다, 달아주시고요. 또 오늘 어, 한 거에 대해서 좀 미진한 부분, 부분이 있으면은 여러분 고명하신 여러분의 에, 그런 어떤 그 높은 그런 어, 생각이 계시면은 뭐 철견이 계시면은 반드시 댓글을 달아 주셔 가지고 저희들을 좀 더 올바르고 좀 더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면 아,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사님 이 바람 불고 <laughs> 지금 이제 비가 한두 방울씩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방, 수, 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